코스모화학하고 온코닉테라퓨틱스 보도록 합니다. 최근에 2차전지 종목들이 반등 올라와 있고, 온코닉테라퓨틱스 상황이 안 좋은데 오늘 코스피 코스닥 올랐을 때 어떤 모습 나오는지 두 개 다 보겠습니다. 코스모화학이나 2차전지는 다 돌아보시고 난 다음에 반등이 나오고 있는 자리에 와 있습니다. 개미들 다 돌아가시고 turnaround 하는 자리에 있습니다. 2차전지 코스모화학은 요 위치에 있고, 온코닉테라퓨틱스는 신규 상장주죠. 신규 상장주 상장 당일 시가를 깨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내려오고 있거든요. 어떻게 됐는지 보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오늘같이 좋은 날 반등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먼저 코스모화학 쭉 당겨보면, 자, 요거 3000일 이평선입니다. 파란색 2000일 이평선이에요. 이게 1000일 이평선입니다. 전형적인 3000일 이평선 찍고 2000일 이평선에서 이제 1000일 이평선 향해서 가야 된다. 2000일 이평선 깼지만 지금 오늘 반등 나오면서 241 이평선을 넘긴 모습, turnaround 1000일 이평선까지 가능할지 봐야겠습니다. 자, 요런 패턴이 삼성전자도 3000일 이평선, 2000일 이평선에서 반등 나오고 turnaround 했거든요. 삼성전자 잠깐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3000일 이평선까지 내렸다가 2000일 이평선 돌파하고 검정색 1000일 이평선, 이런 식으로 turnaround를 하는 겁니다. 그 코스모화학 다시 가면 3000일 이평선 맞죠? 2000일 이평선, 1000일 이평선 향해서 갈지는 모르지만 2000일 이평선을 다시 회복해 준다면 가능한 일이다 라는 겁니다. 일단 1차적으로는 20일 단기적으로 정배열로 갔기 때문에 21선 깨지 않으면 홀딩. 여기에 이제 코스피 P200 종목이거든요. 코스모화학은 개인 연속 순매도 3일 연속 순매도 나와줘야 된다. 과연 야, 개인들, 아이, 이거 내릴 때 매수했네. 외국인들 팔고, 와, 이거 또 반짝 반짝 반등일 수도 있다. 2차전지. 아, 이거 21선 깨면은 물량을 좀 줄여야 됩니다. 21선 깨지지 않으면 홀딩이 맞습니다. 일단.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문제인데, 온코닉 테라퓨틱스 61선 돌파했습니다. 121선 깨지 않는 모습 나와주라고 그랬죠. 61선을 바로 넘어갔다. 여기서 이제 내일 또 지수가 또 무너지면 또 121선 가까이 밀릴 수도 있습니다. 111선 지지받았네요. 아래로 밀렸다 갈 거냐, 아니면은 돌파한 61선 지지받으면은 이제 다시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때 이제 저거를 넘어가야 된다. 지금 어디입니까? 어디를 넘어가야 됩니까? 상장 당일 고가, 아, 요거 고가, 요 자리 넘어가야 된다. 넘어가면 밀리고, 넘어가면 밀리고. 아이고, 여기서 지지받을 줄 알았더니만, 야, 완전 양아치 종목이다. 아, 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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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부딪히고 떨어질 때, 뭐 한 번에 넘기면 좋겠지만 이거 현실성이 적다. 부딪히고 떨어질 때 60일 이평선, 121선보다 높은 60일 이평선 지지받는 모습 나오면서 이렇게 갈 가능성이 더 많아 보인다 하는 겁니다. 지금 61선 지지가 가장 중요하다. 좋아요, 구독, 댓글.